올 것 같은데.
아니면은
아, 잔디님, 근데 이제는 그냥 해야 될 것 같아요.
저희는 집중할게요.
네.
집중해주세요, 집중. 자, mage 잡고 다 들어오세요, 다 들어오세요.
네, 없어요.
대어포 주디 헬리온.
베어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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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어포.
3, 2.
이 잡을게요.
이 스킬 없어요.
쏘싸, 쏘싸, 쏘싸.
네.
독포 있으면 독포 던지세요.
아이고 씨. 이거 이제 턴 끝난 듯.
아,
턴 끝난 듯. 네.
네, 백.
아, 진짜 딱 돌아왔는데 아깝다.
자, 백 할게요.
아, 이거 퍼말 맞췄어야 되는데.
Mount up. 넓게 놓을게요, 넓게. 이쪽으로 놓으세요.
이 스킬 안 쓰고 보관했으면 죽었네.
West 다 같이 가서 잡을게요. West.
뭐야?
같이 하세요.
네.
네.
너무 좋았어요.
한 번 더 벽에 붙으면은 잡을게요.
Northeast dismount 했어요.
아니.
아,
뭐 빠졌어요? 네.
캄난.
캄 나왔어요. 카드 하나 해도
가드, 가드, 가드. 이걸 좀.
한 명 더 왔어요. 갈라틴. 한방 갈라. 포트망터.
가드부터.
오버차지 했어요, 갈라틴.
네.
갈라틴 stack. 조심하세요.
살짝 뺄게요. West로 뺄게요. West로 back, west로 back, west로 back. West로 쭉 나오세요. 쭉 나왔다가 지금 들어가.
나올 때 지금 choke 보시면 될 것 같아요.
Choke 볼게요. Choke 얘네 올 때 볼게요. 지금 좋아요. 지금 좋아. 아유, 뭐야.
아니, 거길 좀 어떻게.
갈라틴, 갈라틴.
아래 갈라틴.
감란.
갈라틴 잡을게요. 갈라틴 잡을게요.
한 번 더.
갈라틴 쪽, 갈라틴 쪽, 갈라틴 쪽.
네.
묶었어, 묶었어, 묶었어. M, M.
이거 계속 볼게요.
M 봐도 될 것 같아.
네.
M 봐도 될 것 같아. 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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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
Heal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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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aler.
감란.
힐런 컷이 돼요. 위에 M, 위에 M.
M 보세요, M 보세요.
3, 2, 묶을 수 있어요.
다 잡았고.
Nice. 다시 back. Mage 쪽으로.
아, 막, 아, 씨.
가드 가드.
가드 잡을게요. 이거 가드 잡을게요 그냥. 이거 이따가.
헬리온 메이스예요, 까마귀.
이거 사이폰 끝내놓긴 해야 될 듯.
지금 보세요. 저거 보세요.
오케이, 뭅니다. 뭅니다.
이거
다운 됐잖아. 아래 다운 됐잖아.
아래로 갈게.
아래.
무시하고 그 아래로 갈게. 무시하고.
10초. 가드.
가드 잡을게요. 가드 잡을게요.
아래 제 mount 못해요. 5. 까마귀에요. 뭐야? 잡았어요?
안에 묶었어.
아니.
물긴 물었는데?
Back back. 가드 mage 잡을게요.
끝나.
Mage 잡을게요.
네.
푸시하지 마세요.
네,
Mage.
잔디님 그냥 예.
알겠어요. 네, 깝니다.
킬각 안 나오는 거 괜히 스킬 빼지 마세요. 안 깔리게.
네.
덕후님 위로. 네, 이거 어글 좀 먹어줘 효능님 왼쪽에 가드.
가드 가드. 드세요. 들어오네. 지금 들어오네. 5 5.
침묵, 침묵.
5.
5 잡아요.
5 잡을 수 있다 이거.
못 갔어요, 못 갔어요, 못 갔어요.
네.
오케이, 헬리온 끌게요.
아. 다시 mage.
아, 다 꺼졌네. 피어스 15초. 좌측에 W 3명 왔어요. 또.
mana 좀 채워야겠다 이거.
S S. 피어스 ready.
허마도 ready. 얼방 되면 한번 해보실.
나이스.
마지막 얼방이 아니고.
저거 지금 5 위에 있는 애 개피거든요. 잔디님 보세요. 벽에 붙으면.
네.
어,
지금?
Nice. 아, 근데 아.
못 봤다. 함랑 끊겼어요.
저기 있는데?
자, 그냥 잡아요. Mage mage mage. Mage.
네, 벽에 붙지 마시죠.
마지막 얼방.
그대로 방어하는구나.
여차하면 overcharge call 바로 해주세요 그냥.
네. Mage 잡고 바로 west로 뺄게요.
40.
West로 뺄 거예요. Mage만 잡고. 그거 안 잡아도 돼요, 유령은. 예, west로 빼세요.
다 잡았어요. 아, 침묵이다.
West로 쭉 빼세요, 일단은.
나이트 켰어요, 나이트.
괜찮아, 괜찮아.
지금 choke 보세요. Choke 쪽, choke 쪽.
이거 일단 짤짤이 할게요.
네. 짤짤이 하면서. 지금 choke 보세요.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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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여기 헬리온 껐어. 위에 뒤에 오 헬리온 껐어. 오 헬리온 껐어. 5 5 5 5 5.
이거다! 이거! 이거! 이거!
오!
Nice!
오케이 오케이.
Nice.
그다음 X X 저거 도망간다. X X. M 보셔도 될 것 같아 이제. M M M M.
M 갭!
M.
Nice.
M. 오케이 오케이.
M 컷. 아래로 계속 봐도 될 듯.
Stun 들어간다.
우리
Nice.
좀 멀어요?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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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더 이상 깊게 들어가지 마세요. Back. 완전히 리셋할게요.
예.
어? 잔디님 죽어요 그러다 또.
죄송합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Knight armor skill 쓰려고 안쪽까지 들어가지 마세요 잔디님. 아,
아,
아 진짜 매번.
아시잖아요.
병만 미리.
Pierce ready.
네.
자, 쭉 빼세요. 일단 쭉 빼세요. 쭉 빼세요.
네.
빼다가 얘네 그 choke 쪽으로 나올 때 보세요. 지금 지금 지금.
찍어요 지금. 네. Nice.
묶었어요.
Nice. 한명까지.
아, 피핸드. 피핸드.
괜찮아. 네.
나이트 켰어요.
위에 M, M이야, 아니야, 아니. 여기 O.
다시 back, 다시 back, 다시 back, 다시 back, 다시 back.
15초. 캄란 17초.
잔디님이랑 그 효능님이랑 따로 쓰시죠?
안
현우님 각 나오면 찍으세요.
네.
초크에.
응.
이야.
10초.
지금 각 나왔잖아 지금도.
지금 나왔어요. 각.
지금. 스킬 cool, skill cool, skill cool.
아, 늦었어 또. Back, back, back.
아, 뺄게요, 뺄게요. 예, 뺄게요. 아니, 안 보여줘야 돼.
다시 또 보세요.
점수 나올 때 하세요.
또 각 보세요. 각 보세요.
네.
지금 봐야 돼.
지금!
이제 나온다 슬슬.
아.
아, 왜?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마음 급하게 하지 마세요.
예.
저거 캄나 날라오면 맞고 가면 되죠.
네.
이거 계속 올 텐데 일단 왼쪽으로 쭉 빼시죠. 예.
한번 빼는 게 안 낫지.
지금 누가 봐야 돼?
지금 나온다 지금 나온다.
지금 run 없어요.
Back, 예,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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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스네어도 돼요.
저희 있는 쪽으로 오세요.
왼쪽에 가면 choke 하나 있는 것 같아요. 조금 넓은 거.
예.
애들 나와요.
런 쓰면서 파란 점, 파란 점, 파란 점, 파란 점, 파란 점, 파란 점, 파란
애들 나와요.
아,
점.
아래쪽이에요, 파란 점.
sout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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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uth.
지금 run 없어요.
예, 이쪽으로 내려오세요.
우리 천호 2명 물렸어.
예, 다시 한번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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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세요.
한번 봐줘야 돼. 지금 봐줘야 돼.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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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나 이렇게 파도도 찍게.
살짝 멀어요. 묶었어요. 3란까지 할게요. 3란.
Nice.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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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5 5 5 5 5 5 5. Nice. M M M M M M M M 가 M 가 M 가 M 까비. 그 다음
Back, back.
한 번 더, 한 번 더.
Z 잭스.
M 잡아, M 잡아, M 잡아.
오케이 오케이. M 잡을 수 있어. M 잡을 수 있어. M 잡을 수 있어.
아,
죽을 것 같은데? 죽을 것 같은데?
M 못 잡으면 X 잡으세요. 바로 X 바로 위에 X. 바로 위에 X. 바로 위에
Letter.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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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X.
바로 back,
3.
X.
바로 back, 바로 back.
네.
이제 뺄 준비해야 돼.
오케이 back back.
뺄 준비해야 돼.
잔디님 back, 잔디님 back.
오케이.
잔디님 back.
빼요.
Back, back, back. 바로
<laughs> 자, 아니 너무 빠꾸가 없어요, 잔디님.
Looting 제가 했어요.
그러니까
Mount up 빼요. Mount up, mount up. 뺄게요. SW.
네.
얘들 오늘 왜 이렇게 개 못하지? 근데
근데 저희가 좀 잘했어요.
수지도 잘해. 내가 kill 땄다고요. 이러고.
<laughs>
아, 전지님 트롤이라서 위험한데.
내가 개트롤이긴 하지.
아, 근데 진짜 다이트 아머 쓰려고 안에 반피까지.
근데 트롤이긴 한데 저쪽 딜러진을 살짝 묶어줘가지고 약간 도움이 되고 있어요.
<laughs> 응. 그러니까 뭔가
내가 병맛이지만 겁나 맛있는 병맛이라고요.
근데 거기서 더 깊숙하게 안 들어갔으면 좋겠어요. <laughs> 괜히 딸피 될 필요 없는데.
근데 오늘 하여튼 위험하게 애들이 들어오지를 못하잖아요. 그래서 지금 하나도 위협감이 안 느껴져, 상대 딜러들이.
딜러가 못하는 것 같긴 해요, 쟤네 지금. 오케이, 영상 저장.